얘네들아 미안하다.
오,
아우, 너무 맛있겠다. 어머, 내가 좋아하는 미역국, 미역국.
어, 미역국이에요? 아,
여기 있네 하나는.
네,
저기 저기 있다.
얘네들아 미안해.
보관해주세요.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우, 살아있네, 살아있어.
와, 음, 나온다, 나와, 낙지. 낙지가 삐죽고 살아나고 나온다, 나와. 낙지가 나와요, 나와, 나와. 살아있어.
<laughs> 살아있네, 살아있어.
나온다, 나와. 나와 있어, 이봐. 다리 나온다, 나온다. 미안해, 미안해. 그러나 우리는 낙지 너를 먹고 올여름 시원하게 살아나야 된다.
얘네들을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어.
어우, 영수이 낙지다. 와, 와, 와. 세다, 세.
음,
너는 홍삼을 먹었니? 고려 홍삼 먹었니? 오.
이 사람같이 잔인한 게 없어.
어우, 말리다 말려. 이거 봐, 언니. 와, 꼬인다, 꼬여. 꼬인다, 꼬여.
음.
어떻게, 음, 음, 정말 맛있겠다. 어머나, 어머나. 음,
아, 미역국 시원하네.
음, 음, 음.
음.
오늘 너무 맛있는 모임.
지난번에 우리 회장님 공연 하실 때 이렇게 다 챙겨서 이렇게 같이 있게 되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와, 와.
아유.
시간이 너무 늦어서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잘 먹겠습니다.